자, 확인 설명 의무할 차례인데 백사십육 페이지 이 이십오 조 일 항부터 사 항까지 너무나 중요해요. 여기서는 각 조항마다 하나씩 문제가 나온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 이걸 실제 그 확인 설명서라고 하죠. 작성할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실무 파트에 두 문제까지 나옵니다. 연결 한번 해보세요. 총 여섯 문제가 요 이십오 조에 묵혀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일단 설명 좀 드리고 수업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확인 설명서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이 나중에 분쟁이 발생하게 되면 재판장이 묻는 게 제일 먼저 이거부터 묻습니다. 확인 설명서의 역할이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이 나중에 로마수 일, 이, 삼 직접 보여드릴까요? 뭐든지 보는 게 최고죠. 보시게 되면 거기 용도가 여러분이 참 빼도 박지도 못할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작성 하나가 결과 여러분의 발목을 잡습니다. 작성해주냐 안 해주냐 이런 문제가, 자, 한번 찾아드릴게요. 삼백삼십삼 페이지 삼삼삼을 찾아봐요. 그 뒤에 육 번에 보면 중개보수 등에 관한 사항께서 옆에 산출 내역이라고 있습니다. 이 영수증 역할이거든요. 결국 무슨 말이냐면 이 확인 설명서를 작성해 준다는 것은 정상적인 중개수수료를 받겠다는 말이고요. 이것을 작성해 주지 아니하게 되면 좀 자금을 좀 더 많이 받겠다, 돈을 많이 받겠다 이런, 이런 뜻입니다. 좀 더 더 직설적인 화법을 쓸까요? 십억짜리 토지 거래를 하게 되면 중개수수료 얼마 받을 것 같아요? 구백, 구천? 예. 십억짜리 토지에 하면요, 관행으로 받으면 십 퍼센트를 받아요. 그럼 일억을 받습니다. 법대로 하면 구백만 원 받아요. 영 점, 영 점 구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봐요. 구백을 받을 것이냐, 일억을 받을 것이냐, 이런 논리가 탁 펴집니다. 그럼 작성을 해주면 구백, 안 해주면 일억. 어, 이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왜 재판에서 판단의 기준이 되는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보통 주택가 상가 같은 거 해주면 이거 작성 많이 해줍니다. 큰 돈 안 되니까. 하지만 토지가 개입되면 잘 안 해줘요. 자, 이제부터 칠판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중요하니까 들어오세요. 백사십육 페이지입니까? 이제부터 설명할게요. 자, 이제부터 제가 비교표로 할 것입니다. 음. 확인 설명 의무입니다. 한쪽은. 예. 의무이고요. 자, 이쪽에는 확인 설명서입니다. 비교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구별되시죠? 자, 이제부터 하나씩 합시다. 일단 시점. 자, 여러분 확인하에 설명하는 단계. 완성, 앞, 앞서 우리가 서론 본론 결론할 때 완성 시였나요? 체결 아니죠. 체결하고 완성 전이었습니다. 즉 중개 의뢰를 받고 의뢰 후 중개 완성 전.
이게, 이게 정답이에요. 자, 그렇지만 이거는 중개 완성입니다. 시점. 이것도 시점을 적어드릴까요? 요건 완성. 중개 완성. 자, 중개 완성은 개업 공인중개사 입장이라 했죠. 거래 당사자 입장이면 뭐예요, 이게? 거래 체결이라고 해도 됩니다. 연결이 되죠. 자, 두 번째 내용 들어가 볼까요? 자, 내용은 확인해 설명한다 했죠. 자, 일단 쉬운 단어부터 우리 합시다. 설명은 누구한테 할까요? 일단 확인부터 차례로 할까요? 그러면 자, 확인, 확인, 확인. 무엇을 확인할까요? 그렇죠. 집에 관해서 확인하겠죠. 각종 공부를 보여주면서 제시하면서 성실하게 설명을 합니다. 어, 공부 제시, 성실 설명. 동시요건입니다. 어, 보여주면서 여기 좀 다시 수정하죠. 대상부터 합시다. 확인 설명할 대상은 권리 취득자에게. 우리 책을 보면 어, 시험 치러 가면요, 권리 취득자, 취득 예정자를 혼용해가 쓰고 있습니다. 우리 시험이 권리 취득자와 권리 취득 예정자를 혼용했으니까 저 역시 둘 다 쓰고 시험 치러 가면 혼용해서 쓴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적으면 이해되죠. 권리 취득 예정자를 대상으로 어떻게 할까? 방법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좀 설명 달리 할게요. 방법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어, 성실하게, 각종 성실하게 설명하되 하게, 요게 중요합니다. 동시요건. 어떻게? 보여주면서 각종 공부 제시하면서 보여주면서 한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반드시 의무적으로 할 사람 누구? 개공입니다. 개공. 하지만 가능한 사람이 있어요. 주의하세요. 가능한 사람이 소공이 가능해요. 만약에 보조원이 등기부 등본 들고 와서 아, 좋은 거예요 하면 이제 난리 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 내용을 설명을 하는데요. 설명하는데 이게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부족하면. 그 집에 대해서 설명이 부족하다. 예를 들어서 그 집 물 잘 나오는 거 물어보니까 집주인 외에는 알 수 있을까요? 모르죠. 부족하면 이제 어떻게? 요구를 해야 됩니다. 요구. 누구한테? 권리 이전자. 자, 그러면 이 권리 이전자는 요구를 들었을 때 반드시 응해야 됩니까? 응하지 않아도 됩니까? 자신의 집을 팔고자 한다면 말하겠죠. 팔기 싫으면 안 하면 그만이겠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이 수용을 하게 되면 그대로 어떻게 이 개공이, 개공이 전달하면 되겠죠. 이렇게 전달하면 됩니다. 이 사람한테 이러하다 저러하다 내용을 전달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었지 싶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좀 요 사이 적을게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불응하면 어떻게 될까? 이게 문제네요. 불응하면. 불응하게 되면 이제 이걸로 아, 이제 다 팔았다 이렇게 생각할까? 아니요. 불응을 하더라도 이것을 어떻게 먼저 개공이, 개공이 설명은 해볼 수 있어요. 왜? 이 사람은 그 집이 필요한 게 아니고 그 집을 허물고 다른 걸 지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권리 이전자에게 말합니다.
권리 어, 취득자에게 말해본다고요. 설명해보고, 자, 설명을 해요. 이야기하고, 두 번째, 어 괜찮아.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라 너. 분명히 너 괜찮다 했다. 확인 설명서 기재를 합니다. 자, 순서가 있다고요. 이런 순서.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마음에 들어서 계약이 했어요. 그러면 확인 설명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아시죠? 거래 계약 작성할 때 함께 하는데 서식이니까 서식이 가는 얘기가 나와야겠죠. 자, 서식 첫 번째 성격을 들어가 볼까요? 자, 성격. 성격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고요. 이거는 아주 중요한 서식이기 때문에 법에서 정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할 의무적 서식입니다. 두 번째, 서식에 대한 성격을 봤으니까 이제 작성해야 되겠죠. 작성할 땐 개공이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누구도 가능해요. 소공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요청 놓을게요. 소공도 가능. 그리고 작성하면 교부와 보존이 남죠. 교부 보존은 반드시 최종 책임자가 하게 돼 있어요. 여기에 어, 소공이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 교부에 있어서는 개공이 당사자에게, 그리고 보존은 개공이 삼 년. 자, 그리고 두 부 주고 한 부 하니까 세 부 작성. 자, 이제 책임을 져야 돼요. 중요한 겁니다. 서명 및 날인 되고요. 이때 주의할 것은 이 개공이, 개공이 있잖아요. 개공은 일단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것이 중개법인 분사무소 같으면 대표자 책임자 나오겠죠. 그래서 이 개공 외 대표자 책임자 얘기 나옵니다. 대표자, 어, 요 적을까요? 주된 사무소면 대표자, 분사무소 같으면 책임자. 이래 되겠죠. 자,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당해 중개 행위를 한 소공 이렇게 되죠. 자, 빠진 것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안 적은 것은 이것밖에 없어요. 무엇을 확인할까요? 확인 내용 빼놓고 다 했어요. 확인은 원래 제일 마지막, 제일 먼저 적으려 하다가 뒤로 했습니다. 이건 지금 설명의 내용이거든요. 예, 설명과 의무 요것만 했어요. 참고로 이 확인은요, 앞서서 했습니다. 이거 좀 붉은색으로 합시다. 확인은 기, 권, 공, 예. 어, 빠졌네요. 공, 예, 조. 해서 기본재산, 권리, 공법성 내용, 예정금액, 산출내역 포함, 취득에 따른 조세 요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서 보충합시다. 노란색으로. 자, 일단 백사십육 조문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조문. 자, 이십오 조 일 항을 봐요. 참고로 노란색 좀 할게요. 일 항은요. 일 항이 어디까지냐 하면 여기, 여기까지 일 항이에요. 요게 일 항입니다. 요게 이 항이고요. 삼 번이 이 항이고 삼 항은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게 사 항이에요. 자, 일 항 보세요. 개업공인중개사는 마지막에 하여야 한다.
중개 의뢰 받은 경우 완성되기 전, 의뢰 받은 후 완성되기 전 다음 사항, 어, 다음 각호 사항을 확인하여 확인하세요. 당해 중개대상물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 권리 취득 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성실하게 하고, 하고 동그라미 꼭 하세요. 하고라고 적어드릴까요? 이거 중요합니다. 성실 정확하게 하고 토지대장 등본 또는 부동산 종합증명서, 등기사항 증명서 등 설명의 근거자료 제시, 공, 각을 각종 공부라고 합니다. 공부 제시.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한다 하면 안 돼요. 둘 다 합니다. 둘 다 하여 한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토지대장 등본, 부동산 종합증명서, 등기사항증명서 이런 것이 오지 이곳에다가 거래계약서다, 확인설명서다, 업무보증서 이런 글이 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래 일 호, 이 호, 삼 호. 자, 이 항 보세요. 개공 일 항의 규정에 의한 확인 설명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대상물은, 대상물 나오죠. 매도 의뢰인, 임대 의뢰인 등에게, 권리 이전자에게 당해 중개대상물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 해서 요구할 수 있다는 반드시 하는 게 아니라 했죠. 알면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요구할 수 있다니까 임의적이다. 그리고 이때 요구에 대해서는 수용할 수도 있고 불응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저 요거 이제 찾으러 가야 되겠죠. 백사십사, 팔 페이지요. 일사팔. 자, 밑에 큰 삼 번의 이 번 보세요. 권리 이전자는 개공으로부터 자료 요구에 대한 요청이 바른 것은 임의적 사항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수용할 의무가 없다. 이해되었죠? 자, 삼 보세요. 개공은 매도 의뢰인, 임대 의뢰인 등이 중개대상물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할 경우 불응 밑줄하고 조건 적으세요. 그 사실을 매수 의뢰인, 임차 의뢰인 등에 설명하고, 자, 권리 취득자에게 일 차 설명하고 대상물 확인 설명서 기재하여야 한다. 똑같죠? 자, 분쟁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백사십육 페이지 삼 항 봐요. 이제 개공은 중개가 완성이 돼요. 중개 완성이 돼요. 거래계약서 작성하는 때, 거래계약 작성하는 때라고 하는 것은 동시에 저 거래계약과 똑같은 의미니까 거래계약서 쓰면서 확인설명서 쓰세요. 동시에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중개 완성이 되면 거래계약서, 확인설명서, 업무보고서 함께 나가요. 함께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항 규정에 의한 확인설명사항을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서면으로 작성, 당사자에게 교부, 대통령령이 기간, 정하는 기간 동안 그 사본 보존, 그 사망이 이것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만든 법정 서식이면서 의무적 서식을 작성하고 이때 작성은 개공이 의무적으로 하며 소공도 가능하다. 하지만 교부와 보존은 개공만 할 수 있고 교부는 당사자에게 각각 일부, 개공이 삼 년 보관, 두 부 주고 한 부 보관, 세 부 작성, 그 얘기하고 있어요. 자, 사항 보세요. 사망 규정에 의한 확인 설명서에는 개공, 갈로 일단 읽지 마세요.
자, 개공이 서명 및 날인하되, 개공이 서명 및 날인하되, 이제 갈라보세요. 법인의 경우 대표자, 분사무소 경우 책임자. 바뀌면 안 됩니다. 항상 여러분 이 책임에 관해서 나오면 대표자, 책임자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해 중개 행위를 한 소공, 당해 중개 행위를 한 소공 있는 경우에 그 소공도 함께 서명 및 날인. 이십오 조 이 보세요. 추가됐습니다. 개공은 중개업무 수행을 위하여 필요할 경우 의뢰인에게 주민등록증 등을 제시하여 요구할 수 있다. 그래서 가끔가다 주민등록증 봐야 될 경우가 많아요. 어, 이번에 그 처리했던 문제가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그 이번에 의뢰받았던 것인데 아버지로부터 아내분, 어머니라 할까요? 어, 뭐로 하죠? 자식 개념으로. 모에게 그리고 자에게 이렇게 그 증여가 됐어요. 근데 갑자기 또 이 모에게 아들로 갔다가 갔다가 다시 아들 지분이 넘어왔어요. 뺑뺑뺑뺑 돌았습니다. 집안 싸움이 있다. 이 얘기예요. 이거 백 퍼센트. 자, 그런데 더 웃긴 것은 이 토지 대장하고요, 등기부하고 이름이 또 달라요. 이런 경우 많아요. 예, 조금만 경기도 뒤로 가면 이런 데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신분증명서를 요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백사십육 페이지 필요성 특별한 거 없고 백사십칠 페이지 보시게 되면 확인 설명 의무, 의무자 어, 나오죠? 의무자는 누구? 개공, 가능은 소공 그 얘기고요. 시기, 완성되기 전, 대상자, 권리 취득 예정자죠. 확인 설명사항 앞서서 했습니다. 저 붉은색만 제가 정리할게요. 어떻게 배운다고요? 기, 권, 공, 예, 조입니다. 시험은 요게 주로 나와요. 해서 밑에 토지 이용 계획, 공법상 거래 규제 및 이용, 이용 제한에 관한 사항. 요게 이제 공이죠. 그리고 뒤에 넘겨보세요. 아, 예전 금액 빠졌네요. 음, 예전 금액이 아, 삼 번에 있네요. 거래 예정 금액, 중개보수 및 실비 금액이 산출돼요. 꼭 기억하세요. 산출 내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산출 내역은 확인 설명 의무에도 있고 확인 설명서에도 있어요. 둘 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번. 대상물 관한 권리 취득, 권리 취득에 대한 조세 종류 및 세율입니다. 종류 및 세율. 그래서 종류만 있다, 세율만 있다 이런 말은 없어요. 자, 됐고요. 확인 설명 방법 시험 잘 나와요. 동시 요건입니다. 그리고 큰 삼 번은 했고요. 자, 오른쪽에 확인 설명서 작성 교부 보조는 굳이 안 읽어도 지금처럼 읽으면 됩니다. 단지 여기서 백사십구 페이지 서식을 좀 보시면요. 양글로 삼 번 서식이 있죠. 방글로 일 번의 세 번째 줄 끝에 한글과 영어 두 가지 그리고 서식 유형이 있는데 요걸 보세요. 우리가 취급하는 중개대상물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토, 건, 입, 광, 공 다섯 가지죠. 여기는 중개대상물처럼 나오는 것이 아니고 취급되는 순서에 의해서 나옵니다. 여러분이 중개업자가 되면, 즉 개공이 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것이 주택이에요. 그래서 로마 숫자 일 주거용이고요. 그 나머지 건물을 우리가 비주거라고 합니다. 비주거. 비주거고요. 그리고 백오십 페이지 보면 이제 능력 조건 되면 토지를 취급해요. 그래서 로마 숫자 삼 토지라고 돼 있고 나머지 입관공 돼 있어요. 즉 쉽게 말해서 요 입관공이 있다면 요 건물을 주거와 주거 외 일, 이로 나누고 요걸 로마 숫자 삼, 요걸 로마 숫자 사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 말은 취급하는 중개대상물 이게 중요한 게 아니, 즉 중개대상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거래 빈도수로 갈라져 있다. 즉 중개대상물별로 확인 설명서 나눠져 있다. 아마 틀린 말이에요. 어, 중개대상물로 나눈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중개대상물로 하면 건축물로 나와야 되거든요. 주택과 주택외로 갈라졌다 이 말입니다. 백오십 페이지 서명 날인 벌써 다 있죠. 서명 날인 해서 방갈로 이 번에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밑에 비교표 <coughs> 요 얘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백오십일 페이지 그대로 두세요. 자, 시험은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파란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이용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여기 보시면 권리취득 예정자 있죠? 권리취득자라고 해도 돼요. 권리 이전자. 요거 잘 바꿔냅니다. 그리고 또한 이거 양방이죠. 당사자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권리취득자 또는 또는 이전자 이렇게 나오면 틀린 말이에요. 왜? 미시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성실하고 공부제시인데 이것을 하거나라고 잘 고칩니다. 그리고 누군 되고 누군 안 된다. 의무적이다. 이렇게 잘 고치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시점도 잘 고쳐냅니다. 시점. 그리고 여기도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 다 고쳐 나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것은 문제를 만들기 위한 참 좋은 포맷이기 때문에 많이 손댑니다. 정말 많이 손댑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백오십일 페이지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양갈로 일 번, 이 번, 삼 번 있는데 먼저 삼 번은 보지 마시고요. 일 번은 개공입니다. 개공이 서식을 위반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등록관청으로부터 업무정지 받는다 했죠. 이 번 내용 일단 읽지 마세요. 이 번 소공입니다. 그러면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가 이 소공한테 자격정지할 수 있다고 했죠. 먼저 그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앞에 어떻게 배웠냐 하면, 자, 요거는 제가 그냥 표기만 살짝 살짝 할게요. 들어봐요. 자, 개공이 있습니다. 개공이 위반하면 등록관청이 상대적 등록 취소하는 게 두 가지 있다 했죠. 정석 중개에서 공개할 것을 미공개, 미공개로 공개, 거래계약서에서 거짓과 이중을 작성했을 때 상치, 상치 한 번 하면 어떻게? 업무정지, 그 나머지가 업무정지죠. 이런 것을 안 하면 다 업무정지입니다. 그리고 또한 소공, 소공은 자격정지라고 했죠. 어, 그런 얘기 연결하면 되고, 자, 양걸로 삼 번, 요게 좀 재밌습니다. 확인하셔야 돼요.
개업 공인중개사 및 소속 공인중개사가 다음과 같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의무 위반할 경우 과거에는 업무정지였지만 이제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성실 정확하게 설명, 아, 성실 정확하게 중개대상물에서 확인 설명하지 아니하거나 설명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았을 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것입니다. 여기서 이걸 엉터리로 하면, 이걸 엉터리로 하면 어떻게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저것도 업무정지였어요. 과거에는 업무정지된 것을 이제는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해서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그 백오십이 페이지 문제 보시게 되면 다 소화할 수 있겠지만 다 똑같은 문제지만 이 표는 여러분이 시간 날 때마다 거의 외우다시피 외워줘야 돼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백오십삼 페이지 거래계약서를 같이 봐야 돼요. 자, 요 그대로 두고 거래계약서까지 봐야 돼요. 백오십삼인가요? 음, 요게 이제 같이 봐야 이해가 쉬워요. 왜냐하면 거래계약서는 확인설명서 이 두 개 비교해가 나오거든요. 자, 거래계약서 시점. 왼쪽과 똑같아요. 이게 또 오른쪽에 있어서 우동 이러면 안 돼요. 어, 일본식 표현입니다. 얘랑 똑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걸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거래가 체결됐단 말을 달리 말하면 거래 계약이죠. 거래 계약은 같은 말입니다. 이때 나오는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거래 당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방금 하는 거래 계약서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했던 확인 설명서가 있고요. 확인 설명 날렸을게요, 여러분. 그리고 업무보증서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동시에 옵니다. 동시에. 그 내용은 제가 조금 뒤에 따로 정리합니다. 요 밑에 따로 정리할 거예요. 자, 일단 똑같고요. 서식이잖아요. 그래서 이 서식에 대한 이런 얘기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근데 지금부터 잘 봐야 돼요. 서식에 있어서 성격을 보면요. 이것도 국토, 무조건 서식은 국토교통부 장관인데, 자, 봐요. 거래가 열 건이면 계약도 열 개, 서도 열 개예요. 자, 두 번째, 백 개면 백 개, 백 개, 일만이면 일만, 일만, 일만 이렇게 돼요. 즉, 당사자 거래 목적이 십만 가지만 그에 따른 계약 합의도 십만 가지, 종이도 십만 가지 나와요. 무한대가 늘겠죠. 따라서 이것은 법에서 그 수천 수만 가지를 쓸 수 있을까요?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떤 서식을 반드시 써라? 당사자 계약 따라 형태가 다 다른데 의무적인 거 나올 수도 없어요. 따라서 이것밖에 없습니다. 권장서식. 자, 권장서식이면 제가 뭐라 했어요? 필요적 사항 나온다 했죠? 자, 이건 조금 더 책에 보고요. 두 번째, 작성과 책임이 나오죠. 이 작성, 교부, 책임, 어, 교부 보관, 책임이 나오는데 하나 빼고 다 동일해요. 아, 하나만, 요것만 오 년이고요. 오 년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다 적어드린 게 맞네요. 작성, 개공이 하고요. 소공도 가능해요. 소공 가능. 좀 날렸을게요. 그리고 교부는, 교부는 똑같이 당사자 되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관, 뭐 보존해도 되고요. 관계없습니다. 개공이 오 년입니다. 오 년. 오 년. 요게 달라요. 요게. 요게 다르고요. 세 번째, 책임은 저하고 똑같아요. 책임. 자동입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겨요. 거래 계약서를 쓰고 나면 바로 어디로 갑니까? 세금 내는 데로 가거든요. 마지막 검증 작업의 한 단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작성하거나 거짓으로 작성하게 되면 이건 어떻게? 여러분이 누가 작성하는가에 따라, 얘, 왜냐면 얘가 작성할 수도 있고 얘가 작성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개공이 작성하게 되면 이거는 상대적 등록 취소로 갑니다. 하지만 여기는 소공이 가면 이건 자격 정지에 들어가요. 이렇게 됩니다. 자, 요 내용 한번 검토해 볼게요. 백오십삼 페이지 보면 일 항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에 관하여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똑같죠. 중개 완성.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거래계약서 작성 의무적 해야 돼요. 당사자 교부 해야 되고요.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간 동안 오 년 동안 그 사본 보존하라. 자, 사 번, 원본 얘기는 조금 뒤에 할 것입니다. 이 항 이십오 조 사 항 규정은 일 항 규정에 의한 거래계약서 작성에 관한 일을 중용, 즉 책임에 관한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똑같다 하는 것이고, 삼 항 개공이 일 항 규정에 의하여 거래계약서 작성할 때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거짓으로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거래계약서 작성하지 마라 하면 개공 상대적 등록 취소할 수 있고 소공 자기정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아직 남았어요, 여러분. 이건 다 읽어보셔야 돼요. 읽어보는데 백오십사 페이지 펴놓고 이야기 좀 합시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거래 계약서가 당사자 직거래, 즉 매도인과 매수인 직거래를 하게 되면 계약 내용 생략할 수 있어요. 거래 계약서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개업공인중개사가 개입이 되면 당사자 보호를 위해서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다시 합시다. 당사자 직거래의 형태는 거래 계약서 생략할 수 있습니다. 당사자가 원하면 둘이만 입 딱 맞추면 되죠. 하지만, 하지만 개공이 개입되면 의무적으로 작성합니다. 이걸 주의, 그, 구별점 기억하고요. 백오십사 페이지 양갈로 삼 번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죠. 이게 필요적 기재사항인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시험이 과거 나왔어요. 삼 번 체크해봐요. 육 번 체크해봐요. 팔 번 체크해봐요. 과거에 계약 일이 나왔는데요. 어, 이거 좀 치웁시다. 음. 계약일이 나왔는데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이 계약일을 계약, 년, 월, 일로 냈어요. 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계약일하고 계약년, 월, 일하고 차이점 뭐예요? 없습니다. 법적으로 없어요. 그런데 계약일을 계약년, 월, 일 냈다. 틀렸대요.
그 당시에도 이의신청이 없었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계약일 참고로 기억하시고요. 육 번에 권리 이전의 내용을 권리의 내용이라고 가끔 내고, 팔 번 확인 설명서 작성 일자 하면 안 돼요. 교부일자입니다. 왜냐하면 이 동시에 같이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제 오른쪽에 큰 이 번 있죠. 거래 계약서의 교부 및 보존. 자, 여기서 여러분 양갈로 일 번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이제 입장 처리를 좀 정리할게요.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에게 나가는 것이 거래 계약서가 교부가 되고요. 확인 설명서가 있고요. 중개 완성이 되면 업무 보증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공의 입장이 있고요. 당사자 입장이 있어요. 자, 서식의 원본, 사본 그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래 계약서와 확인 설명서의 경우는 사본입니다. 그리고 업무보증서 원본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업무보증서, 즉 자동차 보험증서입니다. 그거 주게 되면 보험 새로 들어야 돼요. 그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당사자의 경우는 원본입니다. 원본 교부받고요. 원본을 교부받고 사본을 교부받습니다. 여기서는 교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여기는 보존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자, 실제 사본, 원본 구별 시력이 없습니다. 저도 계약 많이 해봤는데 가끔가다 매도인 중에 이런 분들 계세요. 나 윗장 주세요 라고 합니다. 하, 밑장이나 윗장 똑같아요. 그건 뭐 그거 가지고 싸움 난 적도 있습니다. 저는 뭐 저하고 싸운 게 아니고 당사자끼리 싸웠는데 왜 밑장을 내가 가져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원본 사본 개념을 구별하는 시험은 우리들밖에 없어요. 참고로 뭐 기억합시다. 예. 자, 이제 확인 설명서와 비교 있죠. 큰 삼 번. 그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잡아두셔야 돼요. 자, 이제 백오십육 페이지 검인 신청 의무 삭제됐기 때문에 예, 강제성 없습니다. 그리고 개공의 상대 등록 취소와 업무정지, 소공의 자격정지 사유 한번 읽어보시면 오른쪽 백오십칠 페이지 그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백오십칠 페이지는 워낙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다음 시간에 제가 들어갔을 때 설명 한번 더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